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꼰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꼰대의 유형 중에 들어가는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회생활 중에 꼰대에 대한 이야기가 있지만 특히 직장생활 중에 꼰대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. 사실 꼰대는 긍정적인 부분도 많습니다. 그러나 부정적인 부분이 훨씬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. 개인과 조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꼰대의 유형과 진정한 꼰대는 어떤 유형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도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입장에서 과연 어떤 유형이 진정한 꼰대인가, 즉 가장 나쁘고 악질적인 꼰대인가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꼰대의 유형을 나눌 때 가장 많은 유형으로는 네 가지를 나누고 있습니다. 공감 부족형, 잘난 체형, 잔소리형, 권위형의 네 가지로 분류를 하는 것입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유형의 꼰대가 있겠지만 가장 크게 분류하는 일반적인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꼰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저는 직장생활 30년 하면서 주변으로부터 좀 권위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권위형의 꼰대로 분류해 보았습니다. 대표적인 유형의 꼰대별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알아볼 유형이 공감 부족형 꼰대 유형입니다. 공감 부족형 꼰대의 특징은 공감 능력과 소통의 배려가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 좀 섬세함이 부족하고요. 의사소통 능력이 다소 투박하고 부족한 것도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공감 부족형 꼰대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말버릇이 내가 말 안 하라고 했는데 말이야, 이것만은 꼭 한마디 해야 되겠어, 이런 식입니다. 두 번째는 잘난 체형 꼰대 유형입니다. 이 유형의 특징으로는 자기중심적 사고와 언행을 좀 많이 합니다. 상대방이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인색한 것이 특징이기도 하고요. 대표적인 말버릇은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, 내가 해봐서 잘 아는데, 아, 요즘 것들은 말이야 라는 식의 대화를 좀 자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세 번째 유형은 잔소리형 꼰대로 이들의 특징은 업무 능력과 경력이 높아서 일에 대한 잔소리가 많다는 것입니다. 많은 잔소리 중에 틀린 내용은 사실상 적습니다. 한 번 하면 코칭이 되는 것을 두 번, 세 번 자꾸 함으로 해서 잔소리와 업무 참견이 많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따라서 상대방을 신뢰하지 못하는 좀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대표적인 말투가 내가 그렇게 하지 말랬지, 이런 식입니다.
꼰대 유형의 마지막 네 번째는 권위형 꼰대입니다. 이 유형은 저도 해당되는 특징이 있는 유형으로 업무적 결정의 직급의 권위를 좀 내세우고 대의를 이해한다면서 개인의 작은 희생에 대해서는 관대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조직과 회사 중심의 사고를 하고 대표적인 말투는 회사의 결정이니 따라주게 라는 식입니다. 이상에서 대표적인 네 가지 유형의 꼰대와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. 그러나 이 네 가지 꼰대의 유형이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진정한 꼰대의 모습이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네 가지 유형의 꼰대는 그래도 경력, 능력, 관심을 가지고 개인과 조직을 대하기 때문입니다. 어쩌면 이 네 가지 유형의 대표적인 꼰대는 사회생활과 직장생활에 필요한 유형의 꼰대인지도 모릅니다. 단지 그 정도의 차이를 조절한다면 양질의 꼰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꼰대라는 부정적 의미의 이 시대의 진정한 꼰대의 모습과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저는 감히 이런 유형의 꼰대가 진정한 꼰대이며 개인과 조직에 가장 치명적인 상처를 주는 꼰대 중의 꼰대라고 생각합니다. 그 대표적인 진정한 꼰대의 유형이 책임지지 않는 비열하고 비겁한 유형의 꼰대입니다. 직장생활 중에 이러한 책임 회피의 비열 비겁한 꼰대가 생각보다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나마 공감이 부족하고 잘난 체하고 잔소리가 많고 권위적인 꼰대는 그것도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고 심지어 책임을 전가까지 하는 비열하고 비겁한 꼰대는 철저히 피해야 할 꼰대 중의 꼰대입니다. 이런 비열 비겁한 꼰대를 대하는 방법과 처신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도 직장에서 여러분과 일하고 있는 상사가 만약 이런 유형의 꼰대라면 업무 내용과 지시 내용을 객관화하는 자세가 우선시되어야 할 것입니다. 그래야만 당신이 희생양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. 책임 회피하는 비겁하고 책임 전가하는 비열한 꼰대가 위험한 이유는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개인과 조직을 희생시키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이 시대에 우리가 가장 피해야 할 진정한 꼰대라고 불러야 할 유형은 이처럼 책임지지 않고 책임 전가하는 비열하고 비겁한 유형의 꼰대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비열하고 비겁한 꼰대 밑에 계시다면 진정 그 시점이 이직에 대해서 고민해야 할 시점이기도 합니다. 이런 유형의 꼰대는 2년 쌓아봐야 평생 도움되지도 않고 피해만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네 가지 유형의 꼰대는 그나마 능력과 관심이 있는 것이니 여러분들이 그 꼰대의 질의 의미를 헤아려 주시면 함께 일하며 배울 점이 있을 것입니다. 꼰대와 멘토의 차이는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 나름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비열하고 비겁한 꼰대가 사라지는 그날을 위해서 네편TV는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